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테라사이언스 지금 마이너스 29% 하한가 갔어요. 이거 시간에서부터 전날에 이제 하한가 갔었죠. 왜 갔냐면은 얘네 지금 이제 반기 보고서가 한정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나오죠. 반기 감사 의견 한정 소식의 약세다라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서 투자주의 환기 종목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감사 보고서가 왜 한정으로 나왔을까? 일단 이 부분을 살펴봐야겠고요. 두 번째는 나 지금 이러한 자리에서 물렸는데 탈출 가능할까? 이제 이런 부분이 궁금할 것 같아요. 일단은 테라사이언스가 작전 세력이다라는 거는 사실 누구나가 다 알고 있어요. 근데 얘네가 정확하게 어떠한 기업들을 작업했는지 그 기업에 대해서 세세히 아는 사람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영상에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4개의 기업을 얘네 작업을 했었고요. 그리고 플러스로 최근에 1개의 작업을 더 진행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러한 내용들 자세히 말씀을 드릴 거고, 얘네 타법인 취득 이런 거 있었죠. 이 말은 뭐죠? 이제 회사 돈 이제 어딘가로 빼내고 있는데 이해 관계자들도 있어요. 얘네들은 다 사채 애들이죠. 자, 오늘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전반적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일단은 우리가 정확하게 지금 현재 상황을 알아야 앞으로의 대응이 가능해요. 그런 부분들은 여기 테라사이언스 작전세력 면담 및 대응 자료에도 제가 자세히 적어놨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무료로 드리고요. 일단 영상 진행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8월 3일 날 제가 이성재 TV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8월 3일 날 제가 영상에서 이렇게 찍어드렸어요. 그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4개의 기업을 작업한 세력, 올해는 테라로 들어왔다라고 얘기했는데 이때 제가 굉장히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로 8월 3일 날 영상을 보시고 이제 다음 날에 매도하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8월 3일이 이날이죠. 다음 날이 이날이에요. 이날 이제 고점에 매도를 하고 이제 감사하다 이제 이런 문자들을 많이 보내드렸는데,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이러한 자리에서 이제 이미 손절하기에는 조금 늦었다라고 보는 게 정확해요. 자, 그렇다면 반등의 시기가 올 거냐라고 이제 저한테 이제 의문을 가질 수가 있는데, 반등의 시기는 옵니다. 자, 그런 부분들 제가 언제일지 제가 자세히 말씀을 드릴 테니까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끝까지 보셔야 돼요. 자, 일단 얘네가 이제 왜 이렇게 하한가를 가고 이제 환기 종목이 됐느냐, 이제 이거부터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얘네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은 이제 대표 그 지서연이죠. 이제 지서연 대표가 관련해서 공시를 냈습니다. 첫 번째 공시가 뭐였죠? 지금 이렇게 환기 종목에 지정된 내용에 대해서 공시를 냈고, 또 하나는 뭐죠? 국민검증단 참여 의사를 밝혀줬다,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자, 이거 의도에 대해서 제가 정확히 얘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환기 종목 관련된 거 제가 풀어서 얘기를 하면은, 일단은 테라사이언스가 얘네가 작년에 일단 회사 두 개를 인수를 했습니다. 그게 이제 자회사였는데, 자회사가 뭐였냐면은 온코팹이라는 거였어요. 그쵸? 얘가 이제 미국에 있는 바이오 회사입니다. 뭐 기술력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러한 회사를 어떻게 인수를 했고, 그리고 그 전에 하나가 더 있죠. 속해 게이밍이라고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전임 경영진, 지선현 대표로 바뀐 지 얼마 안 됐죠. 전임 경영진이 인수한 회사인데, 회사를 인수를 결정하기 이전에 있었던 그런 이제 기초 자산들의 오류를 얘네가 꼼꼼하게 못 본 거예요. 그쵸? 어떻게 단순한 약간 회계적 오류다라는 걸로 봐야 됩니다. 이 테라사이언스에 대해서 이게 어떻게 회계가 정확하게 이 기업에 대해서만 잘못된 게 아니라 이 자회사 두 개에 대해 이 기초 자산에 대해서 회계 작성이 잘못됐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거 같은 경우는 어쨌든 다시 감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 환기 종목은 풀릴 거라고 봐요. 왜냐면 테라사이언스 얘네 지서영 대표나 작전 세력들도 여기까지는 자세히 몰랐다가 최근에 알게 됐습니다. 최근에 알게 돼서 얘네가 대대적으로 전체적인 플랜을 수정을 하게 돼요. 이 부분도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일단 어쨌든 요거 두 개를 통해서 이제 얘네가 환기 종목이 됐다라는 걸 알면 되고, 환기 종목이 되면서 어떻게 주가가 이제 공포심에 질린 개미들이 주가 하락이 나오죠. 그래갖고 아까 어떻게 됐죠? 3,200원에서 3,300원 전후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렸어요. 왜? 3,200원 밑으로 빠지면은 이제 최대 주주 반대 매매가 나오다 보니까 얘네가 이 3,200원 위로에 계속 어떻게 주가 방어를 한 겁니다. 근데 어떻죠? 결과적으로는 투매를 버티지 못하고 잠깐 한번 무너졌는데 그 잠깐 무너진 걸로 이 사채 대부업자들이랑 얘기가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반대 매매가 그냥 다 쏟아져 버렸다라고 봐야 됩니다. 어쨌든 이렇게 되면은 얘네가 이제 어떻게 기간을 조금 더 오래 끌고 갈 수밖에 없어요. 그 부분을 일단 감안을 해야 됩니다. 오래 끌고 가더라도 본인의 본전 이상으로만 올라오면은 탈출 가능성이 있는 거죠. 자, 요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이제 얘네가 하나의 밑밥은 또 깔아놨어요. 어쨌든 간에 이제 이렇게 자회사에 관련된 기초자산 오류, 회사 인수하기 전에 진행된 거다라고 일단 밑밥을 하나 깔아놨고, 또 하나의 밑밥은 이거죠. 국민검증단 참여의사. 얘네가 그 전에 이제 추정 60분 관련해서 이제 주가 하락을 많이 맛봤고, 여기에 대한 개인들의 공포심이 있었을 거고, 이번에 이렇게 환기 종목 되면서 이 공포심은 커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대놓고 얘기한 겁니다. 어떻게 이 신한 리튬 관련된 거에 있어서 설치 재배치 작업을 진행을 하겠다. 이거에 대해서 우리는 진짜 할 거다. 이거를 어떻게 니네들이 검증을 하게 해줄게. 그래서 전문가 집단, 언론사 집단, 국민검증단이라는 이 세 개 관련해서 공시를 띄운 겁니다. 정확한 날짜가 지정되는 즉시 공지드리겠다고 했죠. 이거에 대한 후폭풍이 지나가고 환기 종목 해제되고 이거에 대해서 정확한 날짜를 공지한다. 그러면 또 상한가 갈 거예요. 얘네가 그렇게 작업을 할 겁니다. 이전에도 추적 60분 관련된 걸로 급락 나왔다가 이제 이날 리튬 관련된 거 언론사 이슈 띄우면서 상한가 갔죠. 언론 이슈 같은 경우는 세력들이 돈 지어주고 돈 많이 주면은 언론 기사 써줍니다. 약간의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나머지 과대 좀 많이 집어넣으면서 기대감을 풀어넣는 거죠. 그걸로도 주가는 급등이 됩니다. 그리고 얘네가 증명을 했죠. 자, 어쨌든 이제 이런 부분들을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긍정적인 부분 먼저 말씀드릴 거고, 두 번째는 부정적인 약간 리스크에 관련된 부분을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우리가 무조건 올라가, 무조건 떨어져. 저 이렇게 진행 안 한다고 했죠. 있는 그대로 다 오픈을 하고 그대로 대응을 해야 이렇게 어떻게 고점에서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물리신 분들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손절해봐야 의미가 없는 자리죠. 그러면 이 자료 꼭 받으셔야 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죠. 테라사이언스 작전세력 면담 및 대응 자료 여기 010-9014-8706으로 문자 주시면 제가 이거 드려요. 이거 대응 자료 받거나 문자 받으신 분들만 이 종목 보유하라고 제가 며칠 새 계속 강조를 드렸어요. 그쵸? 그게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하한가 가기 전에 어느 정도 다 비중 줄이거나 손절하거나 이렇게 해서 당일 단타 통해서 어느 정도 다 수익률 극복이 됐고, 문자를 안 주신 분들은 그냥 가만히 있다가 또 이렇게 당하는 거예요. 테라사이언스 굉장히 지독한 작업 세력입니다. 4개의 기업 작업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요거 제가 곧 말씀드릴 거예요. 자, 일단 테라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이제 사채에 관련된 부분을 우리가 안 볼 수가 없어요. 그쵸? 자, 일단 이렇게 전자공시 들어가서 여기 테라사이언스라고 칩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봐야 돼요. 일단 얘네 최대 주주 이게 누구한테 팔았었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얘네 누구한테 팔았었죠? 보시면 JBJ 파트너스한테 팔았어요. 그쵸? 뒤에 파트너스 애들이 많습니다. 이거 다 작전 세력 관련한 애들이 유독 이런 이름이 많아요. 자, 610만 주죠. 이거 언제부터 팔 수 있죠? 교환 사채, 얘네 2,400원의 주식으로 교환할 수 있는 권리를 8월 10일부터 26년도 4월 10일까지 줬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얘네 23년부터 8월 10일부터 어떻게 26년 4월 10일까지예요. 그쵸? 자, 그러면 얘네 아직 팔 수 있는 기간이 4년이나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얘네가 하나의 또 어떠한 공시를 내요. 그래서 무슨 공시를 냈죠? 8월부터 팔 수 있는 거를 굳이 얘네가 11월 달로 정정을 합니다. 지금 보이시죠? 8월 10일부터 11월 10일. 이거 아까 얘기했던 JBJ 파트너스 교환사채 걔네예요. 굳이 정정 공시 안 내고 이때 팔아도 되는데 공시 낸 거는 뭐다? 지금 이렇게 환기 종목으로 주가 급락할 거 알았고 추적 60% 사태 알았어. 이거 너네 개미들 흔들리지 마. 우리 대놓고 얘기할게. 우리 작전 세력이고 우리 이해관계자. 우리 11월에 이 종목 급등시켜서 팔 거야. 지금 털릴 애들 그냥 다 털려. 진짜 이제 마지막까지 들고 가는 애들만 우리랑 같이 가자 하라고 해놓고 악성으로 나중에 이제 이슈 조금이라도 불안한 이슈 나올 만할 때 주식을 던질 만한 애들을 다 지금 미리 다 그냥 던지게 해버린 겁니다. 얘네 팔 수 있는 날짜가 11월부터인데 굳이 8월달 3개월 전부터 주가 관리할 필요 없나요? 주가 관리할 필요 없죠. 악재 나올 거 다 터지고 이미 나올 거 다 나온 상태에서 9월달, 10월달부터 주가를 올려도 전혀 늦지 않아요. 두 달이면 지금 가격 3배 이상 그냥 올리는 게 이 작전 세력입니다. 자, 일단 교환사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죠. 얘네 전환사채로 가지고 있어요. 전환사채 어떻냐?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반기 보고서 들어가 보면은 여기 자금 조달에 대한 상황이 나와요. 자, 얘네 보면은 어떻죠? 2023년도 8월 8일부터, 얘네는 심지어 8월 8일부터 전환이 될 수 있어요. 지금처럼 하한가, 그전에 또 주가 급락이 많았죠. 이렇게 급락이 나오기 전부터 얘네는 어떻게 전환사채로 행사를 할 수가 있었어요. 근데 행사 안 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다? 다 같은 이해관계자이기 때문에 11월 전후부터 그거에 맞춰서 작업을 할 거다라는 게 여기서 증명이 돼요. 자, 왜 이해관계자라고 얘기를 하냐? 잘 봐요. 얘네 지금까지 사채 관련된 사용 내역 보세요. 다 보면 뭐죠? 타법인 증권 등 취득자금, 타법인 증권 등 취득자금, 유독 이 내용이 많이 보이죠. 이 말은 뭐다? 자기 어떠한 회사의 지분으로 돈을 계속 보내는 겁니다. 본인 회사가 적자인데 다른 회사로 계속 돈을 보내? 이거 뭐죠? 본인들의 이해관계자한테 돈을 보내거나 본인들의 페이퍼 컴퍼니에 돈을 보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뭐죠? 돈을 그냥 빼돌린다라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투명하죠. 그런 것들이 다 지금 저렇게 사채식으로 이해관계자로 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얘네 담보 관련된 것도 최근에 어떻게 변경을 하죠. 여기 보시면 주식 담보 계약 체결이라는 게 있는데 정전 전, 정전 후 보세요. 담보 제공 기간 종료일이 23년도 7월 27일에서 23년도 1월 27일입니다. 이거 날짜 얘네 어디예요? YNJ 대부 그리고 W 대부 다 대부 파트너스예요. 이거 어디다? 명동 사채입니다. 이 작전 세력과 명동 사채는 어떻게 한 통속이에요. 그쵸? 자, 그렇게 따지면 이 전환사채 역시도 다 하나의 통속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우리가 주가가 지금 이렇게 급락을 했지만 얘네 다시 자기들 평단가에 맞춰서 띄울 거예요. 몇 배? 최소 3배에서 4배를 띄웁니다. 하나의 평단이 아까 2,470원 정도였고 하나가 1,700원대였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적어도 이 최고점 7,640원 혹은 그 위까지 한 번 더 띄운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때까지 이 주가에 대해서 실시간 브리핑을 받아야지 또 이러한 내용들을 알아야지 대응이 가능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010-9014-8706으로 문자를 주시고요. 테라사이언스 최대 주주가 누구죠? CDS 홀딩스예요. 이거 제가 아까 이제 여기 이서경제TV 여기 8월 3일 날 영상 찍은 거에서 제가 낱낱이 다 공개를 했습니다. 어떤 세력인지. CDS 홀딩스 이거 얘네 최대 주주 임원들이 어디죠? 지금 휴센텍, 과거에 휴센텍의 임원이었던 애들이에요. 대표적인 게 누구다? 이제 지서영 대표다. 테라사이언스 최근에 대표명 누구로 바뀌었는지 보세요. 지서영으로 바뀌었습니다. 왜 바뀌어야 되는 거죠? 너무 간단하죠. 주가를 기업 사냥꾼이라고 하죠. 이게 이 테라사이언스란 상장된 기업이 있어요. 이 상장된 기업의 주인이 이 주식을, 이 기업을 팔려고 해. 그 대표를 넘기려고 해. 그때 어떻게 기업 사냥꾼이 제대로 물고 들어옵니다. 왜? 상장 프리미엄이라는 걸 얻기 위해서. 상장 프리미엄 얻으려면 또 어떻게 되죠? 이거 본인들이 원하는 공시를 어떻게 언제 자기네들이 내고 싶을 때 낼 수 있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돼? 자기네들이 대표, 임원진, 경영진 앉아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최근 대표가 지서영으로 바뀐 겁니다. 지서영이 어떻게 옛날에 휴센텍 부회장으로 있던 사람이에요. 자, 휴센텍 어디다? 지금 보면은 거래 정지가 되어 있다. 보이시죠? 얘네 어떻게 대표, 경영진, 횡령, 배임으로 거래 정지가 된 거예요. 얘네 그 전에 주가 어떻게 뛰었는지 보세요. 여기 보시면 지금 800원대, 700원대 하는 게 3,400원까지 갔습니다. 제 말 그대로죠. 4배에서 5배 주가 띄운 거. 테라사이언스 역시 이렇게 띄울 건데 띄우고 나서 어떻게 주가 이렇게 하락시키면서 결국 거래 정지, 상폐 수준 밟을 거예요. 휴센텍 역시도 리튬으로 이렇게 띄운 겁니다. 휴센텍의 이제 옛날 회사명이 어디였다? 구 EDT였다. 그쵸? 구 EDT의 최대 주주가 누구다? 이화전기이다. 이화전기의 자회사 어디다? EID이다. 이화전기의 최대 주주 어디다? 이트론이다. 그쵸? EID, 이트론, 이화전기 전부 다 어떻다? 전부 다 거래 정지죠. 그쵸? 이것도 똑같이 경영진, 횡령, 배임이에요. 400원대부터 2,400원, 6배 띄운 거 보이죠? 자, EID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EID 역시 거래 정지인데 800원대부터 3,800원까지 보통 4배에서 5배 띄운 거 보이죠? 테라사이언스 역시도 이러한 급등이 나올 건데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되죠? 이렇게 바로 장대음봉 떨어지면서 미친 듯이 추락하고 거래 정지가 됩니다. 얘네가 미친 듯이 거래 하락 보내기 전에 반드시 얘네들은 물량 테스트를 해요. 그 물량 테스트 누구다? 내가 그거 보는 거 전문이다. 왜? 테라사이언스 작전 기업들 이렇게 연결된 거 제가 어떻게 알았겠어요? 이 기업들을 제가 모두 다 매매 거래가 있기 때문이고, 회원님들, 이 구독자분들 혹은 이제 리딩 받는 회원님들한테 전부 다 어떻게 다 고점에서 탈출 수익을 시켰기 때문에 제가 이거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테라사이언스 중요한 거는 이 작전 세력들 그리고 이해 관계자가 매도를 할 때 우리도 같이 매도하는 게 중요한데 이거 내가 전문이다. 그쵸? 왜? 이렇게 매도하기 전에 얘네들이 보내는 신호가 있어요. 체결량이 있고 수급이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물량 테스트 제가 제일 정확하게 봐요. 자, 그렇기 때문에 010-9014-8706으로 이제는 정말 문자를 주고 대응을 받아야 돼요. 문자 주시는 분들은 이 정보 가지고 있으면 안 됩니다. 왜? 거래 정지 상폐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참고로 이 작전 세력들이 어떤 거 최근에 하나의 기업을 또 작업하고 있어요. 이 하나의 기업은 지금 연속 흑자 기업이에요. 그쵸? 이 기업이 이 작전 세력들 종목들에 들어오고 인수를 하게 되면은 얘네들 거래 정지되어 있는 거 전부 다 풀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작전 세력이 그거에 대해서 지금 또 뒤에서 뒷거래가 오가고 있어요. 자, 이거 내용 여기에 있는 뿌락지 한 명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이거에 대한 디테일한 내용 여기 010-9014-8706으로 주시면 제가 그 내용 상세히 제가 구독 누른 거 확인하고 전부 다 무료로 문자를 드려요. 돈은 안 받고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구독 번호는 눌러주셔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참고로 이런 내용들을 제가 영상에서 오픈하기에는 리스크가 있어요. 왜냐면 이 작전 세력들 알바 풀고 저한테 온갖 다 악플 달리기 때문에 자기들 기업들 작전 세력 기업 다 까발리는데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대해서 상세한 내용 그리고 디테일한 내용, 앞으로 나올 악재 공시, 호재 공시 대략적으로 다 짐작이 가요. 자, 그거 언제 터트릴지도 짐작이 갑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제가 여기 010-9014-8706으로 문자 주시면은 제가 하나하나 전부 다 낱낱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더불어 테라사이언스 본인의 평단가에 대해서 또 고민이 될 거예요. 그쵸? 이 평단가에 대해서 어떻게 추가 매수해서 평단을 낮추고 탈출을 해야 될지, 그대로 들고 가다가 본전 오면 매도를 해야 될지, 혹은 약 손실에 매도를 해야 될지, 자, 이런 부분들은 제가 평단가를 알려주셔야 이제 그거에 맞게 제가 대응 방법을 말씀드려요. 그렇잖아요. 이거 지금 3,000원대 가지고 있는 평단가랑 이거 5,000원이나 7,000원대 가지고 있는 평단가랑 두 개의 대응 방법이 같을 수가 있나요? 대응 방법이 다를 수밖에 없죠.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평단가 알려주시면 제가 테라사이언스 어떻게 최종 매도할 때까지 지금 이제 무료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도움이 되신다면은 계속 구독 정도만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제가 여기 이제 이서경제 TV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이제 구독자분들이 이제 그런 건의사항을 해요. 일단은 영상이 도움을 되는데, 이게 우리가 퇴근 후에 이제 장 종료 후에 보니까 이제 실시간 대응이 조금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천이서 유튜브 종목 대응방을 이제 만들어서 이거 전부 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 방에서 이제 당일 단타를 조금 이제 집중적으로 진행이 되는데, 시초가 매매 위주로 좀 진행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보시면 이제 8월 16일자 날짜로 이제 퀀텀 에너지 연구소 이제 초전도체 관련해서 이제 브리핑 드린 다음에 이렇게 파워 로직스 8시 52분에 이제 사인이 나갑니다. 8시 52분에 매수 사인이 나갔다는 거는 이제 9시에 시가 체결하겠다는 말이죠. 파워 로직스 8시 52분 시가 20,150원에 체결되고 어떻게 고가 상한가로 가요. 제가 이렇게 미리 매도 미리 걸어 놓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실질적으로 상한가에 이렇게 체결이 됩니다. 자, 시초가 매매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뭐 이제 유튜브 종목 대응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문자로도 드려요. 왜냐면 구독자분들이 40대에서 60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텔레그램에 들어오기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 해서 문자로도 제가 실시간으로 단타 매매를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뭐 파워로직스 이제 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렇게 뭐 당일 단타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어요. 7월 21일 날 나간 거 7월 21일 매도. 오늘 같은 경우는 뭐 파워로직스 나갔고 그 전에 뭐 코츠테크놀로지, MI큐브 솔루션, 뭐 모비스, 나노브릭, 인벤티지랩 이런 식으로 이제 7월 21일부터 제가 단타를 시작을 했는데 아직까지는 손실본 종목이 하나도 없이 전부 다 수익권입니다. 손실이든 수익이든 제가 전부 다 이제 투명하게 오픈을 해드려요. 자, 여기 보시면 단타라고 쳐보면 이제 내용이 쭉 뜨죠. 이제 보면 뭐 파워로직스, 뭐 토니모리, 코츠테크놀로지, 이제 뭐 모비스, 그리고 뭐 이제 인벤티지랩 이런 식으로 뛰는데, 뭐 이제 인벤티지랩이라는 종목도 이제 예를 들어서 보면은 이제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이제 매수 사인이 나갔죠. 8월 1일 날 매수 사인이 나갔어요. 이제 8월 1일 같은 경우가 날짜가 이 날짜입니다. 그쵸? 이제 8시 55분에 시장가, 그러면 시가 체결되고 어떻게 고가, 상한가 가죠. 그 이후로도 계속 급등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왜 이렇게 진행이 되냐면, 일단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장중에 단타를 하고 싶어 하는데 뭐 10시, 11시, 1시, 2시 이러한 시간대에 매수 사인 나가면 실질적으로 매수를 못 합니다. 일단은 급등하고 있는 종목 매수 사인 나가서 나는 잡지도 못했는데 벌써 수익이라고 매도 사인 나오고 이런 게 굉장히 조금 아쉽고 짜증이 나잖아요. 그리고 또 본업이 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들 실시간으로 기다릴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저는 9시 이전에 8시 50분에서 55분 약속의 시간에 딱 하나의 종목만 나가요. 이제 세네 개 안 나가는 이유는 한두 개 수익이고 한두 개 손실일 때 이 손실인 거를 대부분 손절을 못해요. 하지만 딱 하루에 하나의 종목 비중 태워서 나가면 어떻게 다음날 또 당일 단타에 대한 기대감으로 수익이든 손절이든 무조건 매도를 하고 따라온다는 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딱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장전 시작에 5분에서 10분만 기다렸다가 어떻게 시가 체결이 되고 시가 체결되고 급등될 때 4분에서 10분 만에 그냥 바로 이제 이런 식으로 매도 처리하고 나온다. 그쵸? 이게 50만 원이면은, 아니, 500만 원이면은 한 달에 50만 원이죠. 한 달이면 1000만 원이에요. 이제 200만 원으로 투자한다고 가정했을 때 하루에 20만 원씩 평균적으로 10% 수익권, 한 달이면 400만 원입니다. 그쵸? 이런 식으로 당일 단타 시초가 매매를 진행하게 되면은 하루에 어떻게 10분 투자하고 이러한 돈 버는 거 어렵지 않다. 제가 이거 전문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어떻게 지금 제가 이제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직접 검색을 하고 다 보여드리는 거잖아요. 자, 요런 부분들 내용이 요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 주에 금요일날 이렇게 서버 일지는 제가 전부 다 오픈을 드립니다. 이렇게 당일 단타 원하시는 분들 이 번호 010-9014-8706으로 1번 당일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된 거 확인하고 이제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이제 돈을 안 받고 무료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제 구독 정도만 눌러주시면 요거 확인하고 제가 바로 이제 문자를 드려요. 자, 그리고 나는 이제 매집주 같은 걸 하고 싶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제가 매집주 역시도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뭐 스윙 그리고 종가 매수, 매집 이런 거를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이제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막 2달에서 3달 이렇게 보지 않고 전부 다 2주에서 4주, 아무리 길어도 한 달만 봐요. 한 달이 지나간다 그러면 제가 이런 식으로 우린 PTS처럼 마이너스 12% 그냥 자르고 다음 종목 들어갑니다. 다음 종목 들어갔던 게 어떤 거였다? 동운 아나텍이었어요. 그쵸? 이렇게 동운 아나텍이라는 종목을 검색을 해보면 이렇게 나올 텐데, 이제 어떻죠? 여기 보시면 6월 22일 날 이제 매수가 들어가죠. 자, 6월 22일이 어떤 날짜냐? 지금 동운 아나텍 같은 경우는 이제 과연 완벽하게 저점 매수 타점이었습니다. 6월 22일이 이날이에요. 그쵸? 보면은 저가 12,290원, 종가 13,000원, 다음날 12,110원, 종가 13,000원, 정확히 1시 48분에 매수 타점, 이제 매수가 하단 12,300원으로 매수 추천 사유까지 정확하게 나갑니다. 이때 디살라이프 그리고 전환사채 관련 세력으로 어떻게 5배 급등이 됐죠. 이러한 종목들이 이제 하나가 아니라 지금 최근에 이제 주가가 급등하고 있는 종목 STX라는 종목 역시도 제가 이제 6월 16일, 6월 16일이 이날이에요. 이렇게 급등할 때 매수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림목 조정 줄 때 그냥 매수가 걸어놓고 볼일 보다 보면은 알아서 체결이 됩니다. 15일 날 제가 미리 브리핑 드리고 16일 날 매수 사인 나갔어요. 그 이유는 직장인들 모두 이 종목은 반드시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전날에 미리 브리핑 드리고 16일 날 매수 사인 나간 겁니다. 자, 이날 보시면 추천 사유가 니켈 그리고 분할로 재상장이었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100% 급등이 됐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6월 달에는 어떻게 전혀 이슈가 안 됐어요. 그쵸? 지금에 와서야 8월달, 두 달 뒤가 와서야 이제 니켈이랑 분할로 재상장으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자, 미리 나올 공시를 제가 두 달 전부터 드렸다. 이런 식의 이제 매매가 매집주에서 진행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는 2번 매집주를 원하고 싶다. 010-9014-8706으로 2번 매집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마찬가지로 이제 무료로 진행되는 거라서 구독 확인 후 이제 문자 보내드리고요. 나는 이런 초대 링크를 받고 싶다. 3번 초대 링크라고 문자를 주시면 마찬가지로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4번 나는 종목에 관련해서 이제 실시간 브리핑 혹은 대응 전략 자료 혹은 상담이나 진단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9014-8706으로 종목명 플러스 평단가 알려주시면은 제가 관련해서 이제 진단 그리고 실시간 브리핑 대응 전략 자료 전부 다 무료로 이제 제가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이성규 TV 같은 경우는 제가 매집주 같은 경우는 10개에서 20개 진행을 안 해요. 지금 항상 찍는 종목만 찍습니다. 최근에 찍었던 종목이 STX 그리고 펩트론이었는데 실질적으로 종목 찍기 시작한 뒤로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어떻게 40% 넘게 급등이 됐어요. 매집주 같은 경우도 실제로 2개에서 3개만 이렇게 운영을 진행을 합니다. 한 개 팔면 한 개 편입, 두 개 팔면 두 개 편입, 이 3개 이상의 종목은 진행을 안 해요. 그리고 나머지는 어떻게 당일 단타로만 진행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현금 순환, 그리고 주식 비중, 현금 비중 맞춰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내가 이제 포트에 관련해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제대로 점검을 받고 올바른 수익을 내고 싶고, 이제 사자마자 물리는 거 하지 마세요. 사자마자 급등이 나는 당일 단타 시초가 매매 진행을 하셔야 되고, 손절하지 마세요. 이렇게 확실한 종목 매집도 들어가서 어떻게 한 달 이내에 100%에서 300%, STX 100%, 동나한테 300% 이러한 종목들을 해야 이제 원금 대비 수익이 늘어나면서 진짜 어떻게 부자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게 사실상 매매 습관이 굉장히 중요하고 종목 선정이 중요해요. 시장이 어떻게 트렌드 가는 종목을 따라가야 되지, 시장이 트렌드도 아니고 계속 눌려있고 횡보만 되고 아래로 빠지는 종목 언제까지 이렇게 매매를 하실 거예요? 이거는 이제 어떻게 옛날 방식이다. 지금 어떻게 가는 종목이 더 가는 장세고 시장 트렌드에 맞는 그런 섹터를 진행을 해야 됩니다. 무조건 바닥권에 있는 종목 이제는 매수하면 안 돼요. 이건 어떻게 2020년도 그 이전의 방식이고 지금은 트렌드가 바뀌었어요. 어떻게 세력이 끌고 가는 종목은 따로 있다. 그러한 종목은 제가 전문입니다. 자, 010-9014-8706으로 이제 무료로 진행이 되니까 한번 너 실력 한번 봐보고 괜찮으면 계속 구독 누르고 이거 취소하지 않고 네 영상만 따라갈게. 자, 이거 굉장히 좋습니다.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